Don't wanna live without your love.
I'm fall in love again. 너를 찾아서 나의 지친 몸짓은 파도 위를 가는 애. I'm fall in love again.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꿈인걸 넌 아는지. 청하러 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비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가 정말 바비킴 씨한테는 특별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복귀를 해서 또 이제 팬 여러분들께 무대나 TV, 뭐 라디오 등 열심히 활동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공적인 복귀 소감 어떠세요?
5년 만에 또 다시 이제 활동을 하니 진짜 신인으로서 다시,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렇게 무대 서는 느낌? 그래서 긴장감도 어마어마하게 거의 예전보다는 더 10배로 더 많이 나고, 노래 부르는 것보다는 인터뷰가 더 긴장이 돼요.
지금 긴장하시죠?
예, 아까도 좀 인사하는 것도 한 10번 정도 이제 연습도 하고, 오면서도 이제 긴장도 하고.
올해 활동 사실은 컴백으로 가장 많이 화제를 모았던 스칼렛 앨범에 대해서 얘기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앨범 콘셉트를 만들었을 때는 이제 예전 비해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번 앨범은 빈티지스러운 클래식한 느낌을 주자. 그냥 이제 흘러나오는 음악, 배경음악 같은 그런 작품을 만들자 해서 타이틀곡도 이제 왜난이라는 노래인데, 이제 떠나간 연인을 아직도 이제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이제 외치는 그런 심플한 멜로디와 또 이 편곡도 이제 60년대의 분위기에 빈티지스러운 이렇게 음악을 만들었어요. 고맙게도 어떤 팬들은 진짜 영화 한 편에서 이렇게 그냥 들려 나오는 그 흘러나오는 음악 같다라는 얘기 들었을 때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요, 펜. <laughs>
그거야, 그거야. 그런 목표였었고, 다시 음반을 냈다는 거에 대해서 팬들이 너무 반가워했고, 또 이제 앨범이기보다는 그냥 다시 이제 복귀 활동, 그게 아무래도 그게 더욱 더 화제거리가 돼서 오랜만에 이제 다시 다시 나와서 열심히, 특히나 우선으로 이제 콘서트를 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콘서트를 빨리빨리 준비를 해서 8월 셋째 주쯤에 이제 처음으로 시작했고 계속 이제 하고 있죠.
초창기에는 피처링으로도 굉장히 화제를 많이 모았고 우리가 이 곡도 바비킴의 목소리였어 라고 놀랬던 여러 가지 곡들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깜짝 놀란 노래들은 몇 개 있는데, 터보의 트위스트킹, Come on up people, 이게 저예요.
그러니까 저거 <laughs> 나중에 알고 진짜 놀랬고 다시 들어봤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것도 되게 신기했고
아, 내가 사랑하는 은지원이 속해한 젝스키스의 학원별곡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후렴 부분에 막 다 같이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제가 제 기억으로는 12채널을 제 목소리를 계속 더빙을 했었어요.
다른 목소리.
예, 은지원 씨랑 또 멤버들이랑 다 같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 것처럼. 네, 일단 여기가 지하 1층 이제 어떻게 보면 집의 거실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2층도 있어요. 2층도 직원들 있고 또 3층에 또 직원들도 있고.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이거 오랜만에 보는데 15년 전부터 이제 만들어진 작품들.
혹시 이 많은 음반들 중에 나의 가장 애착하는 솔직히 있잖아요.
아, 바로 이거죠. Beats Within My Soul, 바비킴의 이 고래꿈이 들어가 있는 노래. 이 노래가 이제 저를 빛나게 해준 작품이라. 네.
나를 잊게 한, 너를 잊게 한 거.
네. I'm fall in love again. 너를 찾아서 나의 지친 몸짓은 파도 위를 가르네. I'm fall in love again. 너 하나만 나를 편히 쉬게 할 꿈인걸 넌 아는지.
여기 공간은 또 새로워요. 여기 어디예요?
왠지 제 모습이 좀 달라진 모습.
그러니까 더 편안해 보이세요.
네.
여기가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우리 사무실에 또 조그맣게 차린 녹음실.
바비킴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여러 명곡들이 있었잖아요. 바비킴, 그럼요.
명곡이라고. 명곡이라고 하면 고맙죠. <laughs>
바비킴 하면 딱 생각나는 여러 곡들이 있어요.
사랑해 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 가슴이 멍들고 맘의 눈은 멀어도 다시 또 발길은 그 자리로 사랑해.
인터뷰를 못하고 이게 중단하고 노래를 듣고 싶은 마음에 원래는 보통 이렇게 인터뷰 짧게 하려고
아니, 분명히 시킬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사랑해 널 사랑해 제멋대로 왔다가 자기 마음대로 떠나간다. 왔을 때처럼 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다.
이제 남은 공연이
12월 25일 날 대구에서 이제 크리스마스 콘서트.
특별해요. 날짜 자체도 특별하고 어떤 무대가 좀 펼쳐질까요?
아무래도 이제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많은 연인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뭐 부부들도 그렇고 혼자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또 이제 많은 커플들 위한 노래들을 좀 열심히 불러야 되겠죠.
요즘에는 크리스마스에 사실 혼자 보내는 분들도 <laughs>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싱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좀 위로하는 곡도 있을까요?
당연하죠. 아무래도 제가 이상하게 제 대표곡들이 거의 다 쓸쓸한 <laughs> 노래들이라서 예, 밝은 노래들 많이 몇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분위기를 그대로 타시면 됩니다.
솔로 얘기 잠깐 나왔으니까 또 여기서 기자가 딱 집어서 들어가야겠죠, 질문을.
안 했어요. 그리고 안 한 지 오래됐고요. 그리고 앞으로 하고 싶기는 한데 아직 짝을 못 찾았습니다. 됐죠?
25년을 했는데 사실 아직도 못한 음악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
근데 어떻게 될까요?
25년 동안 많은 스타일, 많은 시도도 많이 해봤고 해서, 근데 여기서 멈추지는 않을 거고요. 예, 새로운 게 떠오르면 또 한번 시도해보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풍의 노래도 계속 하고 싶고, 어떻게 보면 그 볶음밥 같은 이 장르와 이 장르를 이렇게 섞어서 대신에 잘 만들어야 되겠죠. 이런 작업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예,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욕심은. 청하러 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오랫동안 인터뷰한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들 이 인터뷰 통해서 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또 불러준다면 달려가겠습니다. 같이 함께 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wanna live without your love.